안녕하세요, 엘빈TV 바리스타 임성주입니다. 자, 지금 날씨가 되게 추워지고 있어요. 날씨가 추워지니까 저희가 커피를 내려서 드립을 해 먹잖아요. 네, 근데 커피는 특성상 굉장히 빨리 식는 게 있어요. 근데 다른 차들 같은 경우는 이제 녹차나 아니면은 뭐 허브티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먹다가 식던가 아니면은 먹다가 좀 남던가 그럼 더 먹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뜨거운 물을 한 번 더 넣어서 뭐 찻잎을 한 번 더 우린다던가 뭐 그런 게 가능하죠. 근데 커피 같은 경우는 한 번 커피를 내려버리면은 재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커피를 만들려면은 드립을 다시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커피가 만약에 남았어. 그러면 그냥 이거를 그냥 데펴서 먹어도 괜찮잖아요. 그쵸? 근데 데펴서 먹는데 얼마나 데펴야 될까? 막 그런 게 좀 궁금하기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드립을 해서 내가 만약에 90도 중반이나 초중반으로 드립을 해서 커피를 내리게 되면은 커피 잔에 담기는 온도가 보통 60도 중반에서 70도 사이가 돼요. 이거는 그냥 평균적으로. 근데 아무래도 좀 뜨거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70도 정도의 온도는 좀 성에 안 차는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드립 이거 좀 많이 뜨겁게 해주세요 라고 주문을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저는 보통 안 해드리거든요. 네, 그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실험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제가 드립을 한번 해보고요. 그럼 드립을 했을 때 바로 온도가 몇 도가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그리고 그거를 가열을 해서 뭐 온도를 좀 더 높였을 때 아니면은 100도씨까지 커피를 끓여 버렸을 때 실제로 맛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제가 먹어보고 느낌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TDS를 찍어서 실제로 어떠한 성분, 그러니까 성분 변화? 성분 변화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느낌을 좀 맛의 변화가 있는지 숫자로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드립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방금 드립을 한번 해봤어요. 드립을 이제 케맥스를 사용을 해서 원두는 저희 엘빈 블렌드를 사용해서 드립을 내렸습니다. 드립을 내리자마자 조그마한 유리컵에다 담으니까 70도 정도가 온도가 됐어요. 그러면 나머지 이 커피들을 제가 사이폰을 가지고 이제 가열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80도 초중반에서 한번 꺼내고요. 그 다음에 아예 끓여서 한 번 더 꺼내서 총 70도, 그 다음에 80도 중반, 그리고 100도인 상태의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85도에서 70도, 85도 잠깐 끄고, 자, 얘는 끓을 때까지. 자, 끓었어요. 그쵸? 자, 끌게요. 이거 지금 100도야. 네, 지금 드립을 해서 70도 정도로 우리가 추출을 한 거. 그래, 이 상태는, 이거는 지금 아까 70도였으니까 지금 좀 식었겠죠. 그리고 얘는 사이폰으로 사용을 해서 80도 중반까지 온도를 올렸다가 꺼낸 거예요. 그리고 얘는 아까 보셔서 아시다시피 거품이 올라올 정도로 끓였어요. 그러니까 100도까지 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꺼내 봤어요. 그래서 70도, 그러니까 원래 상태, 그리고 가열을 좀 해서 좀 데핀 거 80도 중반까지, 그리고 100도까지 아예 끓여버린 거로 지금 나눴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맛평가를 하면은 사실은 얘는 좀 식었고 얘는 지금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맛평가를 정확하게 비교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첫 느낌이에요. 저희가 이 콩을 쓴 게 드립용이 아니라 싱글이 아니라 에스프레소용으로 블렌드를 한 거라서 굉장히 맛이 강하거든요. 맛이 굉장히 강하고 약간 다크 초콜릿 그리고 신맛이 살짝 깔려 있어요. 자, 두 번째 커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함하고 그리고 약간 너티함이 첫 번째 거보다 좀 더 진해졌어요. 좀 더 진해졌어요. 커피 강한 맛은 그대로 있는데 약간 좀 더 부드러워지고 약간 너티함이 좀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대신에 산미가 거의 없어요. 산미가 거의 사라졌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남아있는데 식으면은 좀 더 생길 것 같기도 해요. 커피가 식으면, 원래 커피가 식으면 맛이 좀 더 잘 느껴져요. 예. 왜냐면은 뜨겁다라는 거를 인지하는 게 점점 약해지기 때문에 맛을 좀 더 잘 느끼거든요. 세 번째 거 보겠습니다. 얘는 지금 온도가 뜨겁죠? 그래서 온도를 조금 식힌 다음에 한번 먹어볼게요. 산미는 아예 없고, 산미가 없어요. 산미가 없고, 그리고 너티함하고 초콜릿이 느껴지긴 하는데 이게 막 기분 좋은 맛은 아니고요. 약간 탄 향하고 탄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거를 전체적으로 좀 식힌 다음에 그 다음에 TDS를 찍어서 진짜로 이 안에 있는 커피 추출 수율이 얼마나 변화가 있을지, 우선은 변화가 됐는지가 아니고 실제로 변화가 한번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DS로 한번 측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가 한 번으로는 좀 모자랄 것 같아서 두 번 추출을 해서 온도 변화를 한 다음에 TDS를 두 가지를 한번 측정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TDS 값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면서 TDS 값이 조금 조금 더 상승을 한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추출을 한 번 했다라는 거는 같은 추출된 커피인데 온도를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다 보니까 그 안에 있는 TDS 수치가 조금씩 올라갔다라는 거는 이 안에 이 커피가 100% 어떠한 액체 상태로 있는 게 아니고 커피에, 그러니까 우리들 눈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예, 그 커피의 그 미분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조그만한 성분들이 온도가 올라가면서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끝까지 이렇게 100도씨까지 넘어가면은 조금 어떤 느낌이냐면 좀 그 안에 있는 미분들이 좀 탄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좀 탄 향과 그 다음에 탄 맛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드립을 하실 때 좀 이렇게 좀 데펴 먹는다고 해가지고 막 이거를 냄비에다 넣던가 아니면 주전자에 넣던가 아니면 뭐 그냥 그 서버에 있는 상태로 불에 올려다 놓고 막 끓을 때까지 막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뭐가 제일 좋냐면은 내가 처음에 느꼈던 그 뜨거운 정도 거기까지만 살짝 데펴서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사실은 그냥 한 번에 다 먹는 게 제일 좋겠지. 예, 제일 좋겠지만은 뭐 피치 못할 사정으로 그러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드립을 이제 즐기시는 분들, 드립을 드시는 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드립 커피는 기본적으로 막 뜨겁게 먹는 게 아니에요. 사실 우리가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프레소에서 이제 막 90도 넘는 막 물을 온수기에서 뽑아가지고 그냥 넣어서 주다 보니까 막 처음에 첫 입도 못 될 정도로 굉장히 뜨겁게 먹잖아요. 그리고 그게 익숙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드립 드시는 분들도 뭔가 뜨거운 거를 기대하시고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근데 사실은 드립은 그렇게 뜨겁게 즐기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드립을 즐기실 때는 그렇게 막 끓여서 막 뜨겁게 즐기는 게 아니라 적당히 그냥 따뜻한 온도로 70도 같은 경우도 이렇게 <laughs> 먹으면 충분히 뜨거워요, 사실. 네, 그렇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커피가 우리한테 주려고 하는 맛과 향을 즐기실 수가 있으니까요. 자, 오늘은 드립을 해서 드립, 그러니까 추출수의 온도가 아니고 드립한 결과를 좀 더 끓였을 때 온도 변화를 줬을 때 어떠한 변화가 생기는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아니면은 그냥 커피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으신 거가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그럼 저희가 밑에 답변을 달아드리던가 아니면 영상을 찍어서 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엘빈TV 바리스타 임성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